네, 안녕하십니까. 이 알이 톡톡 깨져서 병아리가 되고 닭이 되고 그리고 노동 닥터가 되는 날까지 저부터 닥터 되겠습니다. 할 말은 하고 살자. 돌직구 중에 돌직구 부산시민 까탈입니다. 네, 노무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노동화를 노동닥터로 인물을 만드는 공인노무사 곽동환이라고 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어떠셨어요? 우리 지난 방송?
어, 좀 민망했고요.
아, 나 아, 지금도 저 얼굴이 붉어지려고 하는 것 같아 생각하니까.
음, 아, 실장님은 너무 잘하셔가지고 제가 조금 더 연습을 하고 그다음에 노동닥터가 되는 그날까지 성숙하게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우리 그럼 지난 그 사연에 대한 리뷰를 좀 해볼까요?
<laughs> 네. 네.
김알바님 사연을 통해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게 있었어요.
네. 네.
어, 근무 시간에 대한 거, 급여에 대한 거, 이런 자료들을 체크를 해야 된다 해서 나온 어플리케이션이 있었죠.
네. 네. 네.
예, 예.
네, 네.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근무로그 풀이랑 그다음에 알빵 뭐 또 여러 개 있었던 것 같습니다.
노무사님? 네네. 예, 예. 뭐 로그아웃 있었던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기타 저희가 세세하게 기억 못하는 건 아마도 화면으로 쭉 나아갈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번 주 사연으로 넘어갈까 합니다.
네.
이번 주 사연을 보니까 근로계약서를 꼭 써야 하는데 이걸 참 다양하게 짧게 토막치는 느낌으로 한 단기 계약서가 있는 줄은 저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거든요.
네. 네.
뭐 최소한 칠 개월, 팔 개월은 기본일 테고 일 년은 그래야 나도 뭐 퇴직금 좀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될 텐데 그런 사연이 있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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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일단 그래서 근로계약 기간 부분을 꼭 기입하고 그걸 잘 체크하셔서 원래 근로계약서를 작성할 때는 서면으로 작-, 작성해서 사용자가 노동자에게 계약서 한부를 직접 교부를 해야 됩니다.
예. 네네. 음. 예, 예, 예. 서, 서로, 서로 간의 계약이니까 계약 당사자, 사용자, 노동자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
네, 맞습니다. 네.
그 말씀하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사연 소개 넘어가겠습니다. 어, 저는 이십 년 오월부터 직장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개월씩 근로계약서를 쓰더라고요. 그렇게라도 다니고 싶어서 근로계약을 체결했고 십일 개월 이십 일 정도 근로계약서를 계속 이 개월마다 쓰면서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근무 중 근로계약 종료라고 회사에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런가 보다 했는데 회사에서 곧바로 동일 직무 계약직 채용, 채용 공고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부당해고가 아닌가요? 제가 생각해도 좀 찜찜합니다.
네.
뭐 계약기간 종료가 맞기는 한데 에, 이 개월씩 계속 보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종료하는 건지, 일하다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종료라고 하면 되는 건지, 아니면 노동자분이 어떤 실수를 해서 어, 계약 기간을 끝내고 다른 사람을 채용하기로 정한 건지, 회사에서 그렇게 마음을 먹은 건지 좀 판단이 잘 안 되네요.
비정규직 노동자가 워낙 많다 보니까 계약 기간이 짧은 경우가 있고 이제 사용자가 퇴직금을 지급하지 않으려고 이제 십 개월, 구 개월 뭐 쪼개기 계약식으로 많이 계약을 하는 체결들이 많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네.
노동자들은 불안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예, 불안한 마음으로 그 일터에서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을 텐데.
근로기준법 제도를 회피하기 위해서 어, 비정규직 노동자가 늘어나고 있는 게 현실이고요.
예, 예. 예, 예.
이제 일시적인 사업들이 워낙 많아지면서 이제 비정규직 노동자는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추세는 맞습니다.
예, 예.
네.
보통 회사에 취직을 하면 수습 기간을 두잖아요. 삼 개월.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는 짧게 이 개월씩 끊었다는 거죠. 언제든지 마음에 안 들면 너는 나가야 된다, 나갈 수도 있다를 이미 기간으로 이렇게 배경을 깔아놓은 거잖아요.
네. 네. 이제 사측 입장에서는 이제 고용의 노동의 유연성 측면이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이 사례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단기의 근로계약이 계속 반복 갱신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이러한 경우에는 사실상 그 기간의 정함이 형식에 불과한 경우예요.
네. 음, 음.
그러면 이런 이유로 만약에 근로계약 종료를 해서 종료를 해버리면 노동자 입장에서는 해고라고 주장할 수도 있어요.
음, 음.
예.
제가 그 사연을 보자마자 굉장히 머리가 <laughs> 아팠거든요.
<laughs> 네.
어, 이- 그러면 이것을 설명할 수 있는 판례나 사례들이 있나요? 네.
여러 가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서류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일 년 이하 근로계약의 취지 및 현실적 문제점 이렇게 돼 있는데요.
네네.
근로기준법상 근로계약 기간이 일 년을 초과할 수 없다는 원칙은 강제근로를 금지하고 근로자의 직업의 자유, 특히 전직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 취지이나 노동시가, 노동시장의 유연한 목표로 하는 노동시장의 변화 과정에서 단기간의 근로계약을 조장할 수 있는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다.
네.
즉, 기간의 정함이 있는 근로계약의 경우 그 계약기간의 만료와 동시에 근로계약은 자동적으로 해지된다고 해석하는 우리 대법원의 판례를 따를 때 일 년 미만의 기간을 정한 근로계약을 체결함으로써 해고의 제한을 회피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퇴직금 지급 의무까지도 면할 수 있는 이점으로 인해 사용자 입장에서는 기간의 정함이 있는 근로계약을 체결하고자 하는 유혹을 받을 수 없, 받을 수밖에 없는 현실이다.
수습기간이라는 말이 서로 간에 어, 우리 흔히들 얘기하는 허니문 기간, 서로를 알아보는 기간, 이 일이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알아보는 기간이 삼 개월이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의문이 하나 들고, 그 다음에 기간의 정함이 있는 근로계약이라는 말이, 말이 어렵진 않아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귀에 쏙쏙 들어오진 않는다는 거죠. 이걸 조금 우리가 흔히 아는 용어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일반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할 때 계약직 근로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것도 계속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기간의 정함이 있는 경우 그 기간 중에 해고. 그러니까 지금 근로를 하고 있는 도중에 해고를 한다는 거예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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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뜻은.
음, 음.
기간이 정함이 있는 경우라도 그 근로계약이 효력이 지속되는 기간 도중, 도중이죠.
네, 예, 예, 예.
근로자를 해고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근로기준법상 해고 제한 규정이 적용돼요.
예,
그리고 해고 사유와 절차 정당성이 인정돼야 되고 해고 예고 절차 규정도 적용이 됩니다. 이거 당연한 거예요. 계약기간 만료 전에 근로자를 만약에 해고하기 위해서는 해고 사유가 있어야 되고, 흔히 해고 절차로서 해고 서면 통지 네, 하셔야 되고 해고 사유도 정당해야 되고요.
예, 예.
그리고 삼십 일 전에 해고 예고도 하셔야 되고요.
음, 음, 음.
네, 요거는 일반, 일반적인 해고 법리랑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음, 음, 음.
이제 묵시갱신이라고 있는데요. 이제 묵시적 갱신은 이제 민법에서 이제 정하고 있는 부분인데, 기간의 정함이 있다 하더라도 기간, 계약 기간이 종료한 후에 근로자가 계속하여 근로를 제공하고 이에 대하여 사용자가 상당 기간 내에 이의 제기하지 않았다.
네, 예. 음,
그러면 근로계약이 동일한 조건으로 묵시적으로 갱신된 것으로 봅니다. 예를 들어서 이 개월 근로계약을 체결했어요.
예, 예.
그럼 이 개월 근로계약이 끝났는데 계속 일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면 이게 묵시갱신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네.
근로계약서를 쓰지 않는 특히 주부들 집을 전세 계약을 했다 이거죠.
네.
근데 전세 종료 기간이 끝났는데 계약서를 쓰지 않고 되면 묵시적으로 다시 그게 이어지는 거하고 같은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동일한, 네, 동일한 계약 기간으로, 네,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여기에 상당한 기간 내라고 되어 있어요.
네.
구체적으로 이 상당한 기간이라는 말 자체가 애매할 수 있잖아요.
상당, 상당 기간은 보통 뭐 이 개월 근로계약을 체결했으면 뭐 그거 초과해서 한 며칠 정도 더 근무했으면 묵시갱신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볼 여지가 크다고 보거든요.
어,
네.
저는 이 기간이라는 의미의 계약 기간의 길고 짧음에 따라 조금 논란의 소지가 있지 않을까?
네. 네. 네.
예, 예, 이 상당한 기간이란 뭐 계약 일수의 몇 분의 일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야 되지 않나?
네. 구체적으로 그런 거는 없습니다. 법에서는.
예, 예, 예.
네.
여러 가지 논란이 되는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죠? 예.
지금부터 말씀드린 부분이 논란이 되고 있는 것들입니다.
예, 예.
기간에 정함이 있는 근로계약의 반복갱신입니다.
예, 반복.
반복갱신.
예.
이제 기간에 정한, 기간을 정한 근로계약이라 하더라도 장기간에 걸쳐서 그 기간이 갱신이 반복되어 그, 기, 그 정한 기간이 단지 형식에 불과하게 된 경우 사실상 기간이 정함이 없는 근로계약의 경우와 다를 바 없으며 그 경우에 사용자가 계약 갱신을 거절하는 것은 해고와 동일시되어 정당한 사유가 없으면 무효이다.
음, 음, 음,
이게 어떤 거냐면 아까 제가 말씀, 아까 그 사례인 이 개월 단위로 계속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보통 경비원 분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수차례 반복 갱신이 됐어요.
예, 예.
그리고 뭐 갱신 거절된 사례도 없었어요.
음, 음.
네, 이런 사례들 종합해서 볼 때 이제 단기의 근로계약이 장기간에 걸쳐서 반복 갱신되면 사실상 형식에 불과하잖아요. 형식에.
예, 예, 예.
그러면 이 경우에는 계약기간 만료로 통보를 했다.
음, 음.
그러면 이제 노동자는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할 수 있는 실익은 있는 거죠.
하면은 본인에게 예, 예, 도움이 된다.
네, 좀 유리할 수 있는 이런 요건이 되잖아요.
예. 음, 음.
아까 제가 경비 노동자 사례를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예.
그분들은 뭐 보통 육 개월이든 일 년이든 계속 일, 갱신을 하, 하면서 이렇게 일을 하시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이분은 형식에 불과하다 이렇게 주장할 수가 있죠. 갱신기대권도 이러한 법리와 좀 비슷해요. 요거 영업직 사원 갱신기대권 관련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
근로자에게 이미 형성된 갱신에 대한 정당한 기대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자가 이를 배제하고 근로계약 갱신을 거절한 데 합리적 이유가 있는지 문제될 때, 이 합리적 이유가 되게 중요합니다.
네. 네.
사용자의 사업 목적과 성격, 사업장 여건, 근로자의 지위 및 담당 직무 내용, 근로계약 체결 경위, 계약 갱신에 관한 요건이나 절차 설정 여부, 운용 실태, 근로자에게 책임 있는 사유가 있는지 여부 등 당해 근로관계를 둘러싼 여러 사정을 종합하여 볼 때 갱신 거부의 사유와 그 절차가 합리적이고 공정한지 여부로 판단하여야 하고, 그러한 사정에 대한 증명 책임은 사용자가 부담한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갱신기대권 사건에서는 계약 갱신의 요건이나 절차가 설정되어 있는지 여부도 봐야 되고요.
예, 예. 예, 예.
회사의 취업규칙이나 아니면 노동계약서나 만약 그런 규정이 없어요.
네. 음, 음.
그런 규정이 없더라도 합리적 이유가 있어야 돼요.
네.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이, 이 노동자가 하는 업무가 계속적인지 업무도 따져봐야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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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노동자들도 계약 갱신이 됐는지 여부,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예, 예.
이런 걸 종합적으로 다 판단을 해서 거절의 합리적 이유가 있어야 돼요.
예, 예. 예, 오늘 사연은 이 개월 단위로 단기 계약으로 근무하신 분의 사연이었습니다. 큰 문제로 대두되는 이 비정규직 문제 속상하고 안타까워요. 하루빨리 노동자들이 나 언제 잘리나 하는 고민 안 하는 그런 세상, 그런 노동 환경이 만들어지면 좋겠습니다. 그죠?
네, 저희도, 저도 노무사지만 어, 법의 해석을 둘러싸고 어, 전개된 사건들이 나올 때마다 참으로 답답하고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음.
사실은.
네. 노동에 대한 도움이 필요하면 어디로 해야 되죠?
부산노동권익센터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화번호는 어떻게 되죠?
공오일 팔오이 일오공공이고요.
저희 이 구독 채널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오늘 시간 감사합니다.
네.